다운받지 않고는 못 배길 추천 앱 정보.
앱톡의 강추 코너 하루 딱 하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앱톡의 양진아.
이부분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아이패드를 주무실 때 충전기에 딱 꽂아놓고 밤새 그냥 놀리고 계시지는 않은가요? 저는 그렇거든요.
그럴 줄 알았어.
근데 <laughs> 아이패드도 심심하단 말이에요.
<laughs>
얘가 얼마나 뭐가 하고 싶겠어. 우리 더 이상 아이패드를 방치해두지 말자고요.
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? 저희가 바로 오늘 Night Stand for iPad Social Reader Weather and Alarm Clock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
아, 이름 진짜 길다. 기능이 많은가 봐요. <laughs>
이 앱과 함께라면 우리 패드를 이제 충전할 때나 아니면 잠들어 있을 때도 더 이상 방치해놓지 않고 아주 깔끔하고도 멋진 탁상시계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
특히 이 아이패드는 기본 기능에 시계가 없어서 굉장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.
네.
근데 이 앱은 이 시계와 날씨가 기본 위젯으로 저장이 되어 있고요. 거기에 아주 다양하고 멋진 기본 이미지와 영상, 그리고 또 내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미지를 디스플레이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 아주 매력적인 앱입니다.
네, 그럼 이 앱을 세세하게 파헤쳐 볼게요. 먼저 오른쪽 위에 i 버튼을 터치하면 내가 원하는 배경사진, 영상, 날씨, 그리고 알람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. 또 세팅에서 알람과 sleep timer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. 내 아이패드에 받아놓은 음악으로 알람음을 설정하실 수도 있어요. 밤에 잠을 쉽게 못 드시는 분들 음악을 틀어놓고 타이머만 돌리면 자동으로 앱 종료를 해주는 sleep timer 기능까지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화면을 터치해서 상하 좌우로 드래그하면 시계와 배경의 밝기 조정을 할 수 있는데요. 배경의 밝기를 최소화하면 배경이 사라집니다. 탁상용 시계로 비치해놓고 화면이 밝다 싶으면 간단한 터치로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니까 매우 편리한 기능인 것 같아요. 하단에서는 SNS 기능과 RSS reader, 그리고 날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어머 어머, SNS 기능이라니, 이 날씨 앱, 알람 앱에 social 기능이 추가되어 있다니 진짜 멋집니다.
<laughs>
이게 페이스북이랑 트위터랑 연동을 해서요, 이 앱에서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RSS reader 기능을 이용을 하시면 관심이 있으신 뉴스나 블로그들의 소식을 받아보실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또 밑에 있는 weather를 터치를 하시면 주간 날씨와 온도까지도 쉽게 확인이 가능하시겠죠.
네, 내 아이패드를 멋진 탁상시계 겸 디지털 액자로 거기에 추가된 social 기능까지 Night Stand for iPad로 한 번에 해결해 보세요. 그럼 내일 만나요. 안녕!
안녕!